네, 안녕하세요. 왕심심입니다. 자, 오늘 시장 크게 별 볼일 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뭐 대체로 많이들 좀 어수선하다 그런 걸 많이 느끼시는 것 같고요. 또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증시 굉장히 좀 중요했고, 오늘 장 초반에 하락하면서 증시가 무너질 수도 있다고 보여졌습니다. 증시가 무너진다는 것은 부동산이 좀 살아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한데, 지금 상황이 순자산들이, 부동자산들이 부동산으로 몰리게 된다면 주식은 폭락할 가능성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밀접한 관련도 현재 있는데 그런 부분도 참작해서 한번 봐야 되겠고요. 오늘은 제가 어, 일단 추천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종목이 제가 드리려고 보니까 테마 같은 게 너무 없고 또 거래가 너무 딸려가지고 그냥 안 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일단 증시부터 해가지고 오늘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증시 보시면 아슬아슬했어요. 저희가 기존에 계속 잡고 있는 라인이 십일 이평 되겠거든요. 보시면 추세적으로 지지를 강력하게 받고 있는 흐름이고, 단기적으로 거의 뭐 사십오 각도 가까이 상향 흐름을 이어가는 가운데 뭐 고점이나 저점에서 뭐 상승 잉태를 비롯한 뭐 흑산병 이런 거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왜냐면 이때도 보시는 것 같이 잉태 형성했는데 바로 반등하지 못했잖아요. 물론 이 신호들이 강한 건 아니지만 그만큼 추세적인 거에 조금 더 민감하고 대형주일수록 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증시잖아요. 증시다 보니까 추세적으로 더 접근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거고요. 그래서 추세적인 관점에서 제가 말씀드리길, 이때 십사 일, 팔월 십사일 날 십일 이평 이탈하고 증시 폭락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폭락했고요. 이만큼 밀렸는데 다행히도 흐름을 지지한 채로 마감을 했죠. 그래서 turnaround 하고 다시 올라갔는데 지금 약간 흔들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뭐 오늘 라인을 지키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어, 추세적으로 종가 기준 이탈은 안 했지만 장중에 이때와 이때 두 번 이탈함으로 인해서 이 라인이 굉장히 헐거워졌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고요. 만약에 이제 월요장에 미국 영향 등등으로 인해서 하락을 하게 된다면 지금으로부터 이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내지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셔서 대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뭐 이 사이클은 항상 있어요. 항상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증시도 그렇고 항상 이렇게 됩니다. 사이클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밀리더라도 다시금 올라오게 되어 있는 거죠. 다만 틀린 방향이라면 계속 밀리겠죠. 근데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옳은 방향이라면 결국엔 뭐 단기적으로 밀리더라도 또 증시도 이렇게 반등이 결국엔 이어질 겁니다. 천 시도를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올해 안으로 충분히 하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피인데요. 어, 코스피도 보시면 약간 박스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추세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라인이 밀리진 않았지만 약간 위태로운 모습 이어봅니다. 그래서 지금 전고점 돌파까지는 이어지지 못했어요, 코스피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전고점 돌파 기대, 그러니까 비교적 덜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어, 보수적인 성격으로 좀 진입할 가능성이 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증시가 밀린다면 코스피는 그렇게 많이 밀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이 퍼센트 오 퍼센트 내지 네. 코스닥에 비해서 두 배 정도 덜, 그러니까 절반폭 정도로 내릴 가능성이 있고요. 뭐 현재로서는 코스피 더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냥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중소형주 다루시는 분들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 현재 증시 간단히 말씀드렸고, 오늘은 종목 추천 시간은 없고요. 이전 추천 드린 종목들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조금 더 많이 갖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오늘이 금요일이니까요. 저번 주 금요일 종목부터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이 내용을 제가 이렇게 메모로만 남겨왔었는데, 이거를 아, 종목이 많이 없으니까 목요일까지 봐야 되겠네요. 네, 목요일까지 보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엑셀로 정리해가지고 카페에다 이렇게 올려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 추천드렸던 내용들 올려드렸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이거는 제가 카페에 네, 계속 말씀드린 대로 올려놓겠습니다. 자, 그렇다 치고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실 텐데 앱클론부터 한번 볼게요.
앱클론은 오늘 반등이 좀 제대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뭐 쌍바닥 다지고 추세 turnaround 이후에 지금 육십이 평의 골든크로스까지 해서 또 물량대 저항 돌파 흐름 뭐 대체로 나쁘지 않습니다. 어, 말씀 계속 드리는 것 같은데요. 결국에 이런 종목들이 이제 박스 추세에서 놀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부분 매수되면 올라오면 차익, 그래서 이런 때 한번 노려보시면서 박스 매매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지금 같은 상황이 굉장히 또 유효한 흐름을 보여줬네요. 그 다음에 에이치엠엠인데 현대 같은 경우는 지금 전형적인 어, 만두천장 그려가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되면 음봉이 강하게 하나 이렇게 형성이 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바로 급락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우려스럽기 때문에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정리를 하시고 보시면 칠천오백 원 있죠? 매도 후 칠천오백 원 돌파 마감하면 아, 장이 안 죽었구나, 추세가 안 죽었구나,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때 다시 재매수하시는 방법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좀 혼조스러운데 물론 장투하시려면 가져가시면 돼요. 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지금 단기 고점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대로 해서 천장 형성하게 되면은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만에 하나 증시에 따라서 이렇게 빠져버리면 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리스크를 감안한 접근을 하신다면 칠천오백 종가 강하게 돌파 마감하면 그때 재매수 하시는 게 차라리 좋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하나마이크론. 네, 하나는 제가 뭐 이탈 추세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계속 하락하는 모양새죠. 뭐 윗꼬리 형성하면서 이제 영망치에 대형 거래 형성되면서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는 세력 입장에선 좀 정리가 들어갔고요. 그래서 흐름 이탈 중인데 여기서 이제 turnaround 된다면 오 일 이평과 십 일 이평이 이제 크로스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요. 거기서 face over 상태로 잡아가면 흐름 N자 곡선 이어갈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불안전하고요. 결국에는 월요일날 음봉이냐 양봉이냐. 네, 음봉 나오면 이거 엄청 깨질 수 있습니다. 이거 뭐 오천까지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되겠고, 흐름 유지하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 노려주시면 되는데, 대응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뭐 비슷하게 십 일 이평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종가 기준 십 일 이평 대응을 다시 한번 노려주시고요. 이미 저는 여기서 이제 컷오프 드렸는데 그리고 지금 흐름이 이어지면 이제 이 오일선과 십일선의 크로스가 이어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때가 또 골든포인트인데 어려우니까 구천오백 원으로 말씀드릴게요. 이거 구천오백 원 강하게 돌파 마감하면 또 갑니다. 네, 이게 저항이기 때문에 돌파하면 가고요. 돌파 못하면 밀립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구천오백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제이씨현 시스템. 어, 일단 제이씨현 같은 경우는 제가 단기 추천으로는 손절을 드렸지만 종목 자체가 나쁘진 않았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리스크가 굉장히 적습니다. 리스크 적기 때문에 접근 가능하고, 지금 이제 이평 라인들 밀집 수렴되려는 구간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하단권 지금 보시면 기존의 저항이자 지지라인 받고 있는 칠천, 칠천 손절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거 지켜주면 다시 반등 한번 나올 거고요. 이탈 마감하게 되면 손절하시는 걸로 해서 짧은 손절 대응하실 분들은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종가 기준 대응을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금요일날 드렸던 뉴파워 프라즈마. 네, 이것도 뭐 말씀드린 대로 이탈 추세가 나왔고 오늘도 이탈을 했고요. 계속 밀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히팅 포인트는 아니고요. 조금 더 밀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뭐 하루 이틀 정도 지금 삼 퍼센트인데 한 오 퍼센트 정도 더 빠지거나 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 타이밍이 이제 잡힐 것 같고요. 거기서 이제 흐름이 다시금 박스로 가냐 아니면 상향 추세 박스로 가냐, 그게 이제 중요해질 겁니다. 그래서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홀딩을 하실 수밖에 없겠고, 신규 접근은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이엠코리아. 이엠코리아 지금 약간 회복하려는 모습이 있긴 하네요. 오일선 추세 타고 다시 회귀하려고 하는데 쉽지 않은 모습이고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이어지면 패턴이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올라오죠. 그러면 일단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추세상 지금 이미 한번 이탈 추세였기 때문에 이게 오늘 양봉인데도 불구하고 오일선 회복은 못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칠천대 매물대가 엄청나요. 그러니까 이 부근에서 물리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 부근만 오면 차익이 나올라 그럽니다. 그걸 세력들도 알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용할 가능성이 높겠죠. 여기서 못 털게 하려고, 오히려 매수가 더 많이 나오게 하려고 머리를 쓰겠죠. 해서 단중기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면 당연히 그냥 가져가셔야 되는데, 그냥 고점에 못 모르고 접근했다 물리신 분들은 지금 조금 어, 밀릴 가능성도 좀 보셔야 되겠고, 네, 그렇습니다. 해서 뭐 반등 나오면 그냥 바로 정리를 일단 해주시고 추세 봐서 다시 접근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칠천오백 정도 돌파하게 되면 신추세가 형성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지 않으면 밀릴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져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단가가 크게 문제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일단은 던지고 지켜보세요. 지금 홀딩하실 필요 없이 던지고 지켜보시고, 단가 높으신 분들은 뭐 단중기 투자 가시던지 아니면 반등시 정리. 네, 다시 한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제이더블유홀딩스 계속 가네요. 음, 제일 불안했던 종목 중 하나인데 역시 추세 돌파 이어지고 나서부터 다중바닥 형성했고요. 그래서 추세가 이어집니다. 워낙 변동이 크기 때문에 윗꼬리, 아랫꼬리 해서 하이웨이브성 뭐 이런 캔들들을 좀 많이 형성하는데 어쨌든 계속 가는 모습입니다. 이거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 없습니다. 다음 K사인이고요. 어제 급등을 했는데 오늘은 약간 밀렸습니다. 네, 뭐 추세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측면이 아닙니다. 너무 단기적으로 좀 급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딱히 파악을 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추세도, 그러니까 흐름상으로도 아직 문제가 없습니다. 왜? 어제 급등하고 오늘 살짝 밀린 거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아직은 뭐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월요일날 봐야 되겠습니다. 월요일날 수직각으로 급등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살짝 밀렸다 갈지, 한 번은 튈 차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셔야겠습니다. 어, 다음은 K사인이었고요. 이엠코리아 아까 봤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지지하네요. 네, 아슬아슬하게 지지를 받습니다. 네, 어제 지지했고 오늘도 지지하네요. 이거 지금 저항이 굉장히 좀 강하다는 의미예요. 저항도 강하고 지지도 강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뭐 사거래 이제 횡보하는 모습인데 아직까지는 버티고 있어요. 하지만 급등이 한번 나와줄 만한데 시장의 흐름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시장이 받쳐주면 급등으로 연결이 돼서 추세 돌파해가지고 흐름 이어갈 수 있고요. 그러지 않으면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시간 좀 걸리다가 이러다가 이렇게 가는 단중기로 늘어질 가능성이 있죠. 아니면 또 쉬어갈 수 있는데 네, 그런 상황입니다. 단기 접근하시는 분들은 튀면 반등하면 차익 노려주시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장기, 좀 중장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삼천 대 오면 비중 늘려서 추매해서 가실 수 있도록 물탄다 그러죠. 네, 물타실 수 있도록 비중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은 대약 티아이. 네, 흐름 좋습니다. 흐름 좋고요. 저 예전에 쓰던 심심기법과도 겹치는 맥락이 있는데, 네, 이평 밀집 배열, 장기 배열로 이어져 있고 흐름 좋습니다. 이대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아직 뭐 조금 더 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오늘 같은 날 또 받쳐줬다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은 피엔티. 피엔티 고공행진 중이죠. 네, 계속 가시면 되고, 저희 매수를 좀 고가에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약간 지지부진한 흐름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뭐 문제 없습니다. 이십이 평, 이 노란 라인 있죠. 이십이 평 타고 계속 홀딩 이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가 기준 이탈 없으면 계속 갑니다. 네, 추세가 좀 느릴 뿐이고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은 씨제이 대한통운. 오늘 살짝 더 반등을 했지만 저희 기본 차익권까지는 도달 못했죠. 지금 뭐 파업권 해가지고 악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택배 물량 뭐 이게 코로나로 인한 부분도 있고 추석도 있고 해서 여러모로 지금 붐비는 모양새입니다. 음, 어쩔 수 없이 지금 뭐 딱히 테마가 없기 때문에 관련된 기업들이 좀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고요. 적어도 선방하는 모습이 그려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한통운 계속 홀딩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나이백입니다. 어제 저희 기본 차익 도달했고요. 네, 나쁘지 않죠. 단기적으로는 약간 이게 좀 추세를 빨리 잡는 캐릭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밀릴 수 있어요. 밀릴 수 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얘도 추세가 좋기 때문에 뭐 계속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견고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나이백 차트도 나쁘지 않고요. 급등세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약간 쉴 순 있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수 있다. 그래서 아직 뭐 천장을 잡는 느낌은 아닙니다. 뭐 지금 기세대로면 더 높은 곳을 향해 갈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걸리겠죠, 대신에. 네, 그 부분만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수요일까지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봤고요. 이제 어제 드린 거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공업인데요. 오늘 이제 과열 붙었고요. 지금 흐름이 뭐 계속 상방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드린 거기 때문에 더 지켜보셔야 되겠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 저희 기법에서 나왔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유지하시면 되겠고, 다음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네, 오늘 추가 반등을 좀 했습니다. 강한 폭까진 아니었지만 기본 차익권 도달했습니다. 사 퍼센트대 올라왔고, 슬슬 이제 조금 가파르긴 해요. 이렇게 가파를 때는 둘 중 하나 필요합니다. 진짜 상한가에 가까운 더 강한 급등세로 추세를 말아버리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러지 않으면 약간 조정받았다 가게 되는데, 좀 아무래도 확률상으로는 조정이 조금 들어올 수 있겠죠. 네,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단기적으로 살짝 짧게 조정이 일단은 나올 수 있어요. 당장은. 하지만 뭐 결론적으로는 조금 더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추세가 워낙 견고하기 때문에 이대로 마감이 돼도 원봉 형성 후에 투봉 잡으러 오거든요. 이게 높던 낮던 어쨌든 한번 형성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홀딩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동양물산. 오늘 변동을 했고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네, 역시 큰 폭의 상승은 아니었지만 기본 차익권 도달했습니다. 어, 저희 단기적으로 접근한 종목이었고요. 중장기적인 접근이 아닌 그냥 단중기이면 그냥 정리하셔도 됩니다. 네, 저희가 단타 접근을 해서 기본 차익권 도달한 거고, 중장기적으로는 랠리를 좀 이어갈 수 있는데, 네, 근데 좀 지루하죠. 보시는 것과 같이 지루하기 때문에 뭐 이천, 아마 목표 이천씩 막 잡고 가실 건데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진짜 길게 접근하실 분들 아니시면 슬슬 하차를 하시길 바랍니다. 했다가 다시 밀리면 그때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서암기계공업. 네, 오늘 급등했다가 장중에 반짝했다가 바로 밀렸습니다. 삼 퍼센트 기본 차익권 도달했고요. 어, 이대로면 얘도 좀 밀렸다 갈 것 같아요. 어제 너무 튀었고 오늘 뭐 증시적인 측면 뭐 겉보기에는 뭐 오른 것과 내린 것이 비슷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체감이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모습이고, 기본 차익권 저희는 도달했고 뭐 앞으로 조금 더 밀었다 갈 수도 있고 뭐 내일 또 갈 수 있는데 일단은 좀 아쉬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기본 삼 퍼센트까지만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종목들 다 살펴봤고요. 오늘 추천드려야 되는데 거래가 너무 딸리고 해서 그냥 오늘은 브이아이피 분들께만 종목 드리고 네, 무료 추천은 드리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종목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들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